버튼 딸깍 딸깍 딸깍.
리제 선배!
아! 잠깐 타비를 초대를 해볼까요? <laughs>
크크크크크크크크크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?
선배!
어, 예.
때리다가 바로 입장 역전되네.
안녕하세요.
아유, 반갑습니다. 예.
반가워요.
네네.
선배 즐거운 농사 라이프 즐기고 계신가요?
진짜 개너무해 크크크.
자, 하나를 낳아가지고 이제 또 제 딸이 들어올 겁니다.
아, 아하! 아! 우와!
뭐야, 이 억지 리액션.
그렇구나!
<laughs>
<laughs>
이제, 네, 이제 할 일을 하러 가보도록 해요. 다들 바쁘다, 그죠?
안 바쁜데요?
저, 쌍담배 마렵네.
이거 들어갈까?
<laughs>
들어가겠지?
후.
선배 딸 잘 보시고 나중에 다시 또
네네.
안 먹어지겠네?
올게요.
네, 고맙습니다. 자, 화이팅! 린씨 화이팅!
야, 화이팅!
리코 씨도 화이팅!
나중에 봅시다.
그래, 그래.
소장님, 마라탕 사주세요. 좋아요, 갑시다. 사장님, 혹시 탕후루도 같이? <laughs> 그럼 내가 사장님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 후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단짠 단짠. 카!